20쪽입니다. 20쪽. 20쪽, 20페이지.
물빛유리 강천보 진포수. 검룡소 이끼 낀 청바위를 지나 긴 연극을 강천보에 이르러 한 박자 쉬는 듯.
원정 학창시절 그리운 친구들 웃음 나도
우리가 물이 되어. 강은교. 우리가 물이 되어 만난다면 강은 어느 집엔들 좋아하지 않으랴. 우리가 키 큰 나무와.
먼저 우리 여주문화원 인문학 동아리 회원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것을 이 자리를 빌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느 누가 그랬다고 제 기억에 있습니다. 생각을 글로 표현해야지 지성이다.
어머니 원경희. 어머니는 한 가지 일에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 혁신하며 자식들을 이끌어가는 길잡이셨다. 어머니는 고단했던 삶 속에서도 가족을 향한 사랑과 지혜로 나를 바른 길로 이끌고 키워내셨다.
단풍을 바라보며 서글픔도 느끼곤 합니다. 그러나 나이 듦은 서글픔 이전에 더 많은 인생의 경험을 축적하는 축복이라 여기며 오늘도 감사하게 하루를 보냅니다.